자, 이전 영상을 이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문가라면 이런 부분을 모두 설명했어야 합니다. 보험회사 직원들이 균형 잡힌 정보를 제공하지 않고 진실만을 전하는 것은 다른 한편으로는 거짓이죠. 편중되게만 전하는 것, 자기 유리에게만 전하는 것, 여기서 거짓이 나오는 겁니다. 이단들이 이런 식으로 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좋은 부분, 듣기 좋은 부분 또는 어떤 면에서 진실된 부분을 실제로 말을 하죠. 그러나 한편으로는 말하지 않는 것, 침묵하는 것. 이것이 속임이고 거짓이라는 거예요. 거짓으로 나아간다라는 겁니다. 앞서서 저는 이단 단체를 홍보하기 때문에 안 된다의 측면을 넘어서야 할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상 때문이며 어떤 독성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닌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어 저에게 이제 말씀하셨던 분이 어 독성이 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라는 거죠. 실제로 분별하지 않을 경우 죽음에 이르게 하는 치명적인 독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령 그들의 집회에서 자주 소개하는 바 생기의 강조는, 그러니까 이제 신사도 운동권에서 생기라는 표현을 강조하는데요. 그들이 받았다 하는 감동과 그들이 들었다 하는 음성에 근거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십사 장 십사 절, 이십삼 절, 십육 절, 십칠 절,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즉 거짓 계시에 근거하여 나온 멘트입니다. 이는 마치 예수께서 어, 사탄이 이제 성경님 말씀을 가, 어, 그대로 가지고 나왔을 때와 같다고 여겨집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을 참조하십시오. 예수님께서 금식하셨을 때 사탄이 나왔죠. 그가 성경 말씀을 한편으로 그대로 인용하였지만 정황을 고려하지 않고 해석을 달리하였습니다. 저는 여기서 세 가지를 지적할 수 있어요. 사탄이 잘못 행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분별해야 될 것에 대해서. 첫째는 예수께서 당시 처하셨던 때와 상황에 맞지 않게 사탄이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하게 이용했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그 성경 말씀을 인용한 것에 대한 해석도 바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셋째는 사탄이 말하는 그 단어와 문장이 성경과 합치될지라도 그것의 근원은 사탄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무슨 말씀, 말이죠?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버지 학교 가셨다라고 했을 때 이게 순수한 의미에서 받아들이면 정말 학교에 가셨다는 의미죠. 근데 어, 갱들의 세계에서 두목들이 얘기할 때에는 아버지가 학교 가셨다는 말은 아버지가 지금 아, 이렇게 두목이 감옥에 들어갔다는 말로 이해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문장만 똑같이 사용하고 그 개념은 전혀 다른 거예요. 신사도 운동가들이, 그리고 찬양음악 씨씨엠에서 신사도 운동권에 심취된 자들이 말하는 그 가사는 성경적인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내용은 전혀 다른 의미를 함축하고 있다. 그래서 위험하다는 겁니다. 단순히 이들이 그리고 음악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이 집회에 초청된 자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또 전합니다. 찬양 목사라고 하는 자들이 선포 기도를 한다고 하면서 선포합시다라면서 그런 사상을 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위험한 겁니다. 단순히 음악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해가 가십니까? 즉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 곧 문장을 그대로 이용할 뿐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권위가 있는 사탄의 나름대로 독자적인 다른 내용, 문장만 똑같아요. 그러나 내용이 달라요. 그 다른 내용이 기저에 깔려있기 때문에 위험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신사도 운동의 음악과 예수님의 시험 받으신 사건을 통해서 이 세 가지에 모두 주목합니다. 오늘날 신사도 운동가들이 헛된 부흥을 부추기며 헛된 기대감을 주면서 마치 낙관주의적 사고를 계속 심겨주는 거예요. 잘 될 것이다. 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여러분들 이제 부흥이 곧 일어날 거예요 하면서 거짓과 가장과 아첨하는 말로 사람들을 호리는 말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베드로후서 이 장을 보십시오. 그들이 거짓 과장과 거짓된 그런 어, 설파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흥분감을 고조시켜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부흥이 있게 될 것이라고 선포하는 것은 성경 말씀과 그 말씀을 받아야 하는 우리에게 요구되는 태도와 정반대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과 칠 절까지를 살펴보십시오. 사탄이 한 이와, 일이 이와 같습니다. 심각하게 타락하여 애통하고 울어야 하는 지금 현 시대의 상황과 전혀 맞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이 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 계시록 십팔 장 이 절을 참조하십시오. 거기서 보면요, 아, 내가 마지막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너희가 도리어 애통하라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또 어, 마지막 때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고 말씀하십니다. 불법이 성함으로 사람들이 사랑이 식어지리라 라고 말합니다. 마지막 때에 어떻게 됩니까? 바벨탑이 쌓아집니다. 바벨론아 무너질지어다 무너질지어다 외쳐집니다. 그런 세대가 지금 오고 있는데 도리어 정반대로 말하고 있는 자들, 큰 부흥이 일어날 것이라고 기도하는 깨어있는 자들이 있다고 말하면서 그 자신들의 집단을 말하는 그 가증한 자들, 사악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곳에서 부흥이 일어나고 있다고요? 거짓입니다. 속지 마십시오. 제가 부, 어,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그 많은 것들에도 불구하고 세 번째인데, 그들은 음악을 퍼뜨릴 때 즉 사탄적 사상을 기저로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이용한 것일 뿐이지요. 이런 식의 마귀적 선동이 만연하지 않도록 할 의무와 책임이 교회에 있다는 면에서 교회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 씨씨엠에 대해서 어, 이제 불건전한 씨씨엠이 퍼져나가는 것에 대해서 경고하는 것은 교회의 일이에요. 그리고 단순히 교회의 일이 아니라 성도된, 성도 자격된 사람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교회를 파수하기 위해서, 어, 교회는 목회자들만 파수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들도 책임의식을 가져야 돼요. 로마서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보면 제가 이미 강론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들에게서 떠나라. 어그러진 가르침을 하는 자들, 불건전한 가르침을 하는 자들, 그런 유린한 자들에게서 떠나라라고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성도들에게 요구합니다. 이에 대해서 사상과 발동의 개념적 구별을 통해서 설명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이는 가능성이 아니라 잠재성의 문제로 접근해야 하기 때문인데, 그러니까 이제 씨씨엠을 부르면 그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다. 이게 아니에요. 지금 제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말입니다. 잠재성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될 수도 있다, 아니, 어, 아니면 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어, 창세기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에 나오는 뱀의 말과 같이 어, 뭐뭐 될까 하노라, 이런 가능성이 아닙니다. 실제로 사상은 깔려 있는 거예요. 잠재성이 문제입니다. 가령 제가 묘사하자면 이제 동물, 짐승, 사자를 묘사할 수 있는데요. 사자가 자신의 발톱을 감추고 항상 상냥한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접근하죠. 근데 적절한 때에 발톱을 드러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도망가야죠. 그리고 사, 사육사를 공격하죠. 사육사가 그런 일을 하게 된 것이죠. 사육사가 그 사자를 키운 것 아닙니까? 사실 사자를 길러낸 것은 사육사이며 사자의 본능은 변하게 할 수 없는 것이지요. 이단 사상을 가진 자들도 그와 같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어, 뭐 며칠 동안 또는 심지어는 몇 달 동안 자신의 사상을 감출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상은 항상 있는 거예요. 이는 마치 그 투명한 비커에 어, 오물들이 들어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 비커를 봤을 때는요, 그 위에 상단면만 봤을 때는 깨끗해요. 그러나 그것을 흔들면 그 오물이 온 그 비커 안에 퍼져나갑니다. 그러니까 사상이라는 것은 흔들어야지만 나오는 것이지 평상시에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과 대화를 나눠보십시오. 그냥 착한 사람들로 보이고 그냥 신앙인들로 보입니다. 그러나 그가 자신의 사상을 드러낼 때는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 사상을 통해서 미혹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자, 이는 신사도 운동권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에이스지, 자, 위에 곡에서 생기야 불러오라라고 하는 그런 김태훈 전도자라고 하는, 전도사라고 하는 사람의 그 곡, 그 레비스탕스의 곡을 보면은 자신의 정체가 이미 드러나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가사만 보면 성경적인 것 같아서 정체가 드러나지 않은 것처럼 여러분들은 보이겠지만 저는 그 정체가 보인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렇지 않다면 어떻게 이 문제를 삼을 수 있겠습니까? 이는 시다, 신사도 운동권 인사들이 에이시지시스 해석을 통해서 해석을 위험하게 망쳐놓고, 이제 에이시지시스 해석은 뭐냐 하면요, 어, 성경 안으로부터 밖으로 꺼내는 것이, 어, 이제 그, 어, 어, 것이 아니라 어, 바깥으로부터 안으로 넣는 거예요. 자신의 사상을 성경에 어, 넣었다가 빼는 해석이 이제 이단들이 해, 해석하는 에이스지스스 해석이라는 말입니다. 헬라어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음성이며 감동이라고 믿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앞서 사자 비유는 어떤 면에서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어떤 면에서 마약 투약 비유가 적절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비유를 해보죠. 신사도성 음악을 부르는 것은 마약을 투여하는 과정과도 같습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기분 좋게 하는 것이며 모든 괴로운 걱정들을 잊게 만든다는 면에서 좋은 점이 있다고 생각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 말은 사실이죠. 네가 이것을 맡게 되면 굉장히 기분 좋아질 거야. 너무 좋아질 거야. 네 근심들이 사라질 거야. 이렇게 누군가 말한다면, 그것만 말한다면요, 이게 미혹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이해가 가십니까? 이 사람이 지금 거짓을 말한 게 아니잖아요. 사실만 말한 거잖아요. 씨씨엠 사상가들이, 씨씨엠 찬양 인도자들이 그렇게 편중된 음악을 통해서 사상주입을 시킨다라는 거였지 핵심 사상은 얘기하지 않고 그 독소가 되는 것은 숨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모든 이단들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설교 몇 번 듣고서 이단자들을 분별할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그런 사람들은 이단 연구를 할 자격도 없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자, 계속해서 보면 모든 괴로운 걱정들을 잊게 만든다는 면에서 이제 투약하지만 그들의 몸은 곧 굳어버리게 되고 몸은 심각하게 병들어서 돌이키지 못하게 됩니다. 최근 펜타닐이라 하는 마약을 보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에 한번 이 영상을 멈추고 펜타닐을 이렇게 검색해서 들어가 보십시오. 지금 하, 지금 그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지금 마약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요. 좀비처럼 기어다니는 사람들, 몸이 이제 완전히 그 뒤로 접혀져 가지고 어, 가누지 못하는 사람들, 이 펜타닐을 맞으면 그렇게 돼요. 이 펜타닐을 맞은 사람들이 이제 얘기하는 것을 들어보면요, 어, 시간이 지나면 너무 괴롭다라고 그래요. 온몸이 찢어지는 것 같아서 견딜 수 없다고 없어서 다시 그 마약을 투약을 하지 않으면 안, 어, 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이단 사상은 더 심각한 것이죠. 필자는 이런 음악을 듣거나 보고 난 뒤에 이렇게 말합니다. 생기가 불어올 것이라고? 한국 교회는 특정 표어가 유행하면 온 땅에 전염시키는 경향이 있네. 목회자들이나 전도사들이나 뜻도 모르고 퍼져나르고 있네. 그 배후에는 근거 없는 허풍쟁, 허풍쟁이들이 있다. 라고 저는 그렇게 말합니다. 즉, 이 노래는 거짓 염원을 심겨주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러한 일에 사용되는 도구적 수단입니다. 반복적으로 이런 표어를, 표어를 되새기면서 신사도가 말하는 생기가 불어올 것이라는 그 기대를 마음에 품게 되며 계속해서 암시하게 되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여호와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언제까지 이 마음을 품겠느냐라고 말씀하심으로 주목합니다. 마음에 품는 것은 이십오 절에 기록된 대로 꿈, 곧 몽사를 들을 수 있다는 기대와 그 꿈의 내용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신 가운데 받을 수 있다는 거짓 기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닌 그들의 꿈에 기반한 내용을 여호와의 음성으로 취하게 됩니다. 예레미야 십사 장 십사 절, 이십삼 장 십육, 십칠 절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계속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